나만 타이틀 쪽으로 배 하와이 운다 운다 숙소를 바래자 우린 폭리자 뱅키호 피우자 맘을 바래자 우린 폭우를 부리자 사! 룩이도 하네! 요 사! 룩이 하네! 룩이 하네! 과자 과자! 이바리 마저 짤랴줘 룩이 마저 짤랴 오오! 작 아쉽고 작당! 오오! 작 아쉽고 작당! 오오! 작당! 아쉽고 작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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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로 룩 সমস্যা লাগে তোমার ডাক্তার দেখেন সমস্যা ডাক্তার দেখে দিদি রে